아, 그리고 설날 얘기가 나와서 그러는데 이 설날 때문에 이게 논란되고 있는 게 있습니다. 설날 얘기가 나와서 그러는데 요것도 한번 짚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건 여러분들도 다 아셔야 돼요. 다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요런 기사가 한 개 떴습니다. 설날이 Chinese New Year이라고 중국의 일방적 주장 막는다. 자, 한국의 명절 설날. 설날은 이게 한국은 이게 설날이죠, 그죠? 설날은 한국의 명절이고 중국은 이제 춘제라고 춘절이라고 이렇게 보내고 있는데 어떤 기사냐면 제가 이걸 좀 읽어드릴게요. 자, 우리 민족 고유의 명절인 설날을 Chinese New Year이라고 표기하는데 대한 반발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다. 사이버 외교 사절단 반크는 중국의 이 같은 주장을 막기 위해 한국의 설과 문화를 알리는 스티커를 제작해 배포한다고 1일 밝혔다. 중국은 음력 1월 1일을 설날을 Chinese New Year이라고 국제사회에 홍보하고 있고 국제사회도 이를 받아들이는 분위기다. 아하. 최근 미국 애플은 설날에 대한 단편 영화를 공개하면서 Chinese New Year이라는 제목을 달았다. 국제연합 UN도 지난해에 이어 올해 설 기념 우표에 중국 음력 Chinese Lunar Calendar라고 표기했다. 이에 반크는 유엔에 항의 서한을 보냈고 음력설 Lunar New Year로 표기해 줄 것을 요청했다. 반크 관계자는 설은 중국뿐 아니라 한국, 베트남, 싱가폴, 말레이시아 등 아시아 여러 국가에서 명절로 기념하고 있는데 Chinese New Year로 표기하는 것은 잘못됐다라고 지적했다. 아, 전 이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지금 아시아에서는 이 음력 1월 1일을 명절로 보낸 나라들이 꽤 있잖아요. 근데 이거를 그냥 Chinese New Year이라고 하면 그냥 중국의 뭔가 명절, 중국이 소유하는 그런 명절인 것만큼, 그렇다면 이 날씨에 이 날짜에 뭐 한국이라든지 다른 나라에서 이 날을 크게 보내면 어? 니들이 왜 중국 명절을 보내? 이렇게 될 수 있잖아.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실제로도 이게 많은 그 뭐 인플루언서라든지 여기저기 모르는 사람들이 그 설날을 Chinese New Year이라고 표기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뭐 만약에 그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 중국 사람들이 아, 뭐 Happy Chinese New Year 이러면 아, 그래, 중국 뭐 설을 이렇게 뭐 축하하나 보다. 중국의 뭐 춘절을 축하하나 보다. 그럼 한국 사람들은 뭐 Happy Korean New Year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 뭐 말레이시아 사람들은 뭐 Happy Malaysia New Year 뭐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고 그다음 뭐 싱가포르나 이런 데는 뭐 Happy Singapore New Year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근데 만약에 이렇게 국제 단체나 국제 기구에서 아, 설날이 이게 Chinese New Year이구나 이렇게 말하면 그건 얘기가 달라져요. 왜냐하면 그러면 이게 공식적으로 이 설날이라는 이 날짜, 이 명절은 중국의 뭔가 중국만의 축제인가 이렇게 전 세계 사람들을 혼란이 올 수 있거든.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러면 이거는 좀 문제가 있지. 한국말로는 이걸 설날이라 할 수 있어. 중국말로는 이걸 춘절이라고 하고 춘지에. 에? 근데 만약에 이제 이걸 모르는 뭐 서양권 사람들, 뭐 영어권 사람들이 뭐 이렇게 이걸 뭐 축하해주는 사람들도 많잖아. 그 사람들이 이걸 축하해줄 때 아, 설날이 딱 왔는데 아, 이거는 Chinese New Year이구나. 그래가지고 그 사람들이 다 Happy Chinese New Year 이러면 그렇게 되면 이제 문제가 생긴다는 거야. 아니, 한국도 이 날이 명절이고 다른 나라들도 이 날이 명절인 나라가 많은데 왜 하필 Happy Chinese New Year이냐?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저는 여기 지금 반크 이분들이 뭐라 해야 될까, 이 활동을 저는 굉장히 응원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국제기구에서는 이 설날 음력 1월 1일을 Chinese New Year이라고 얘기하면 안 돼요. 그냥 Lunar New Year이라고 하는 게 그게 제일 공평한 것 같아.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한국의 이런 움직임이 아, 이거를 무조건 Chinese New Year이라 하면 안 된다. 이거는 그냥 Lunar New Year이지 이건 중국인들 중국만의 명절이 아니다. 근데 이 활동을 본 중국에서는 또 여러 가지 말이 많죠. 아, 이 참 이것도 오늘 중국 웨이보에 또 이렇게 대문짝하게 또 이런 대문짝만하게 또 이게 한 개 올라왔습니다. 지금 중국에서는 이것 때문에 또 한국을 굉장히 비난하고 있어요. 난 이게 뭘 비난할 게 될까라고 생각하는데, 자, 이런 것들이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자, 이건 그냥 완전 그냥 한국에 대한 그냥 비난이죠, 그냥. 한국이 지금 뭐 유엔에서 지금 이 설날을 Chinese New Year이라는 이거를 표지한다는 거를 반대하고 있잖아요. 근데 저는 이게 당연히 반대해야 된다고 생각해. 그럼 국제기구에서는 이 명절이 여러 나라 건데 그냥 한 나라만의 것처럼 Chinese New Year이라고 이렇게 말하면 그럼 진짜 이건 진짜 전 세계 사람들이 혼란을 할 수 있거든. 예를 들어서 한국에 나중에 온 외국 사람들이 한국도 이렇게 설날을 때 이렇게 설날을 보낼 때 아니 니들이 왜 중국 명절을 보내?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 거잖아. 그래서 전 이 주장이 굉장히 정당하다고 보는데 중국 입장에서는 또 뭐 이거 뭐 이런 식으로 막 비꼬는 사람들이 많죠. 没文化真可怕，韩国体制作韩国春节海报抗议联合国用 Chinese Lunar Calendar。 그러니까 이제 아, 뭐 중국에서 또 안 거야. 아, 한국에서 지금 Chinese Lunar New Year, Chinese New Year 이거를 반대하고 있다라는 거를, 아니 한국인 뭐 문화 수준이 왜 이렇게 없어. 한국 입장에서는 또 이거를 뭐 훔쳐갈라 한다. 한국은 <laughs> 참 어이가 없죠, 그죠? 아, 그리고 뭐 한국의 이런 행동에 대한 비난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뭐 한국은 훔치는 나라다 이런 것들. 아니 솔직히 설날이 한국에서도 큰 명절인데 한국은 그럼 Happy Korean New Year이지. 그럼 한국에서도 Happy Chinese New Year 이래야 돼? Happy Korean New Year 이게 뭐가 문제야? 이것 가지고 또 막 비난하고 있습니다. 아니 한국 설날은 당연히 한국 Korean New Year이지. 그럼 한국에서 보내는 설날까지 Chinese New Year 이래야 되나? 말도 안 가지고 딴지야. 중국은 춘제고 한국은 설날이지. 그럼 중국에서는 Chinese New Year이라 그래. 한국에서는 Korean New Year이라 할게. 하지만 국제적으로 쓸 때는 Lunar New Year이라는 거를 써야 된다 이거지. 이런 유엔이나 국제기구에서 얘기할 때는 Happy Chinese New Year 이러면 안 된다 이거야. Happy 그냥 Lunar New Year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당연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 뭐 이런 댓글이 있어. 이 自己不会发明创造就喜欢抢别人的. 이 창자도 틀리게 썼어. 씨. 글자나 똑바로 쓰던가.
혼자서 발명할 줄 모르고 남의 거 뺏는 거 좋아한다. 야, 이거 중국 입장에서 이런 얘기 하는 거는 웃기지 않습니까? 어? 야, 중국 이런 얘기 하는 거는 그건 진짜 진짜 콧방구 낄 가치도 없는 그런 얘기지. 뭐 이런저런 비난과 욕들이 엄청 쏟아져 나오고 있어요. 예, 뭐 한국한테 아 무슨 뭐 정신병 있는 나라야? 이 지랄 하고 있는데 진짜 没文化真可怕. 문화가 없는 나라는 진짜 무섭다라는 거는 이게 중국한테도 어느 정도 적용이 되는 게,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 설날은 한국 거고 춘지에는 뭐 중국 거고, 그렇다면 이게 국제적으로 표기할 때는 이거를 중국 명절이라고 표현하면 안 된다 이거야. 왜 Happy Chinese New Year이야? 그냥 Happy Lunar New Year이라고 하는 게 중국과 한국뿐만 아니라 이 명절을 보내는 모든 나라, 저 밑에 뭐 베트남도 있고 저 위로는 몽고도 있고 많잖아. 근데 그 사람들이 다 Happy Chinese New Year이라 해야 돼? 그건 아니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이거 관심 가져야 됩니다. 또 어느 순간 쥐도 새도 모르게 막 김치 자기 거라는 거 한 것처럼 그냥 가져가 버립니다. 진짜 여러분들 우리 거는 우리가 지켜야 돼요. 이거 여러분들 다 알고 있어야 됩니다. 한국 사람은 당연히 Happy Korean New Year이라고 할 수 있어. 왜? 그건 한국 설날이니까. 그래, 중국 사람이 만약에 Happy Chinese New Year이라 하면 오케이, 그럼 뭐 니들 춘절을 얘기하는 거니까. 하지만 국제기구에서는 이런 걸 쓰면 안 된다 이거지. 국제기구에서는 그냥 전 세계적으로 공평하게, 특히 유엔 기구 이런 데에서는 그냥 Happy Lunar New Year 이걸 써야 된다 이거야. 오케이? 아, 이거 진짜, 이건 너무 진짜, 와, 이 뭐 하는 새끼들이야. 이런 것까지 만들어가지고 한국 비난하는 거 이건 좀 아니지 않습니까? 이런 게 돌고 있더라고. 그러니까 중국은 뭐 이만큼 큰데 한국은 요만하다 이거야. 이러면서 요런 손 모양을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한국을 비난할 때 쓰는 포스터인 것 같은데 이건 좀 아니지 않습니까? 다 지들 거래. 그래도 한국에서 요런 것들을 지키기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 여러분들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아, 이 또 뭐, 어? <laughs> 그니까 저렇게 큰 땅덩어리가 월드컵은 왜 못 가냐? <laughs> 자윤님 팩폭 나이스. 안 그래도 아까 중국 월드컵 떨어진 거 가지고 한창 얘기했는데, 아, 이런 기사가 또 나왔습니다. 아, 설날을 중국 설 표기한 UN 애플. 여러분들, 아, 애플도 이거 진짜 이거 한국 애플이 한국을 너무 지금 이거 호구로 보는 것 같아. 옛날부터 그랬어. 아, 중국 시장만 엄청 중요시했지 한국 시장에는 그렇게 우호적이지가 않아. 그런데도 이 애플을 빨아주는 한국 팬들이 많기 때문에 그냥 지들 멋대로 하는 것 같은데, 야, 이거 애플 이것도 한번 큰 코를 다쳐봐야 될 텐데. 자, 여기 보면 중국 출신 샹치 주인공, 샹치의 주인공 이 배우 아시죠? 샹치 주인공은 달랐다라면서 샹치와 텐 링즈 전설에 나오는 주인공 샹치 역으로 출연한 배우 시무리우라고 하는데, 이 배우가 어떻게 이걸 했냐면 국제연합 유엔을 비롯해 애플, 테슬라 등 애플이랑 테슬라는 중국 빤다고 난리야. 아, 진짜 거지 같은 기업 새끼들 진짜. 그러니까 뭐 미국의 그런 게 있어. 미국은 진짜 미국의 그런 말, 유명한 말 있잖아요. Business is business. 비즈니스는 그냥 비즈니스로 한다. <laughs> 그러니까 비즈니스를 위해 가지고 다 돼. 어? 그래도 아무리 비즈니스가 비즈니스라고 하지만, 자, 애플, 테슬라 등 해외 기업이 설날을 두고 중국 설로 표기한 가운데, 그러니까 애플이랑 테슬라 이런 기업들은 그냥 Chinese New Year이라고 막 표기하면서 뭐 중국 새해 뭐 이렇게 하는데, 중국 명절 이러는데, 중국 출신인 배우 시무 리우의 행보가 주목을 받았다. 그는 트위터에 중국 설이 아닌 음력설 Lunar New Year로 쓰며 여러 아시아 국가의 문화라고 얘기했다. 아, 이거는 뭐 그래, 이런 사람들이 좀 깨어있는 사람이죠, 그죠? 중국 애들은 그냥 솔직히 일단 우선적으로 인터넷 문화가 중국은 진짜 말 그대로 우물 안에 개구리들이에요. 왜냐? 중국은 벽이 있잖아요. 인터넷상으로도. 그러니까 중국 사람들은 해외에서 해외 사람들이 어떻게 중국을 평론하고 중국에서 나오고 있는 이런 전체적인 국제적인 이런 시선이라든지 국제적인 평론이라든지 이런 걸 중국에서는 못 봐요. 그러니까 중국 사람들은 모를 수밖에 없지. 시무 리우는 지난 1일 트위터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면서 Happy Lunar New Year이라고 썼다. 중국 설이 아닌 음력설이라고 표현한 이유에 대해서는 중국 외에 음력을 사용하는 한국, 베트남, 필리핀, 말레이시아 등 여러 아시아 국가의 문화이기 때문이라고 했다. 그는 중국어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부모님께는 아직 손주를 못 데려가 죄송하다라고 쓰기도 했다. 봐봐. 야, 중국 사람들이 좀 이런 거를 좀 배워야 될 텐데. 어? 모든 나라 전 세계를 다 품을 수 있는 이 뭐라 해야 될까? 이 배짱이라 해야 되나? 이 기량이라 해야 되나? 중국은 이게 요만해. 중국 땅덩어리가 이만하면 뭐해? 중국 이 품을 수 있는 이게 요만해요. 중국 유학파들은 좀 달라나. 중국 유학파들은 깨어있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은 반면, 하지만 그들도 결국에는 중국인들이고 중국에 돌아가야 되기 때문에 눈치를 보죠. 유학을 오랫동안 했던 친구들은 다 알지. 아는데 중국 가서도 그냥 뭐 별 말은 안 해. 왜냐하면 뭐 어느 정도 눈치는 봐야 되니까. 왜냐하면 중국의 대다수들은 유학을 한 적이 없고 중국의 대다수들은 그 머리 안에 박혀있는 그 우물에 고인 듯한 그런 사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잠깐만, 아, 샹치 주인공은 잠깐만요. 한족이네. 한족이고 하얼빈시 출신으로 5살 때 캐나다로 이민을 갔다. 대학을 졸업하고 회계사로 일하다 9개월 만에 그만두고 배우로 데뷔했다. 드라마 김씨네 편의점을 통해 이름을 알렸고 마블 영화 샹치와 텐링즈의 전설에서 주연을 맡았다. 시무리우의 발언은 UN, 애플, 테슬라 등과 대조된다. 이들은 음력설을 중국설이라고 표기하고 있다. 유엔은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음력설 기념 우표에 중국 음력이라고 표기했고 애플은 지난 2018년부터 매년 설에 공개하는 영상에 중국 설이라는 표현을 쓴다. 올해도 공식 유튜브에 아이폰으로 제작한 단편 영화를 공개하면서 제목에 중국 설을 넣었다. 중국에 공을 들이고 있는 테슬라의 일론머스크 CEO는, 아, 일론머스크 얘는 뭐 말할 것도 없고 얘는 뭐 조상이 중국인일 수도 있다, 뭐 별의별 이상한 말들을 다 하더라고. 아무튼 여러분들 이런 거 알고 있어야 되고 좀 이게 가능하신 분들은 유엔이나 이런 데 이런 걸 좀 보내야 돼. 이 지금 잘못된 건들은 바꿔야죠. 그죠? 아, 이런 거를 한국 사람들이 알면 애플이랑 테슬라가 한국에서 좀 덜 팔리려나?